아, 느려 터져갖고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실은 미우미우가
아니 근데 이게 국내에서 내가 그래서 이거 신어보고 살라고. 거기 보니까 앤더슨벨을 막 칠십, 팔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돼 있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서 찾아봤는데 또 확 구미가 땡기는 게 거기에 마틴 로즈라는 브랜드랑 스포티앤리치 이런 해외 브랜드들도 되게 많더라고.
음. 음.
거기 또 칠십, 팔십 퍼센트 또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한다고 해가지고 바로 시간 내갖고 지금 달려온 거거든요.
음. 그 무슨
그 마틴 로즈라는 브랜드는 남성복 브랜드이긴 한데 그 디자이너가 영국 여자가 디자이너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막, 막, 난해한 막 그런 건가?
그래서 어. 아, 근데 솔직히 내가 막 입기에는 막 좀 약간 좀 잘 맞을까? 음.
다 있는 것 같던데 옷만 있는 거 아니고 액세서리 막 잡화, 인테리어도 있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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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열한, 십일월, 어, 자, 십일월 십일까지.
십일월, 십일월, 십일월 십일까지.
십일월 십일까지.
아.
카드, 애플페이, 삼성페이.
오. 아.
앤더슨벨, 일단 뭐 앤더슨벨이 딱 눈에 띄더라고.
어, 앤더슨벨. 어, 국내 브랜드에서는 앤더슨벨, 앤더슨벨. 여기 보니까 있네. 앤더슨벨, 마틴 로즈, 선플라워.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두근두근 두근두근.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아, 일단은 마, 마틴 로즈를 한번 볼 건데요. 지금 여기에서 요 아이템 지금 칠십 퍼센트 하는 것 같거든요.
아, 써있네.
그러면은 오십일만 칠천 원이라는 얘기인데 이 사이즈가 엑스라지예요.
와, 일단
엑스라지. 한번 입어보실래요? 그래요? 오세요.
내가 입을 수 없는데 보여.
어, 와, 그거 엑스라지예요.
대한민국 조선 스...
와, 아, 일로 와봐. 일로 더, 일로 와보세요.
아, 이게 대한민국 조선 스타일이야.
세상에. 오, 뭐야. 어.
어떻게 저렇게 안 어울릴 수가 있지?
아니, 근데 이 어깨가, 이 어깨가 어떻게 된 거예요?
어깨가 살아있, 살아있죠?
어깨가, 아니, 뒤로, 뒤로 좀 제껴야 될 것 같아. 그, 어, 그러네.
개그하는 것 같아.
일단은 잘 보여주신 것 같아요. 못 입는 디자인이다. 어, 네. 근데 지금 많지가 않아요. 지금 마틴 로즈 디자인은 지금 몇 개 없어요. 없어서,
그치?
어, 요거 정도는 좀 뭐 약간 오버핏으로 굉장히 오버핏이고 이 밑, 아, 이게 뭐죠? 포켓인가요? 포켓이다.
그것도 있어.
근데 사이즈가 보니까 엑스라지밖에 없어요. 마틴 로즈 거는.
아, 마틴로즈는 패스할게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핍스. 외출복이면서 진짜 어, 너무 일상복으로도 입을 수 있고 너무 예쁘지.
예쁘다, 이거.
이거
나 근데 이 브랜드 너무 좋아하는 게 내가 한번 입어봤잖아요. 소재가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싸? 와, 진짜 싸다.
근데 일단은 디자인을 좀 더 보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은 입어보는 걸로 할게요.
얘들아.
네, 의외로 되게 핍스를 되게 좋아한다.
나는 좋아해요. 왜냐하면 한번 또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잘 입어진다는 걸 알아.
내 나시 뺏어 입은 거?
네, 이거 이런 것도 보면은
여기가 약간 미국 상남자, 상남자 패션에.
그렇게 상남자 느낌 안 나는데 난?
아니, 미국
아니 아우터로 입기에는 근데 이제 이거?
그거 같아. 지금 약간 정비, 정비센터에.
그거를 패션으로 승화시키는 여야 되는데
어, 근데 이 브랜드가 그 느낌이야. 예쁜 거 너무 많다.
음, 자수라서 예쁘다. 어머, 코르셋이다. 어, 예쁘다. 이렇게 레이어드 하면 예쁘겠다. 맨 그냥 기본 티셔츠에다가 레이어드 하면 예쁘겠다. 다 자수야. 난 요런 feminine한 거에 여기 약간 그런 맥시한 그런 카고바지 같은 거 입으면 예쁘, 예쁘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너무 여기 하, 너무 디자인들이 예쁜 게 많으니까 막 눈이 막 돌아가는데.
오십 퍼센트.
와, 자기야 이거 육만 팔천 원이래. 파이널 프라이스래. 와, 이거 너무 예쁜데 소재가 이거 너무 예뻐. 자기 입어볼라, 입어봐라. 아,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약간 크림, 크림 컬러 느낌이 약간 이거 그린으로 자수가 되어 있어가지고 일단 다른 것도 좀만 더 보자.
예쁘지? 이거 봐. 내가 아까 딱 집을 때부터
어. 저거다. 그 crab.
전갈.
아니, 아, 아니야.
전갈 아니야?
<laughs> 저 킹크, 아니 저기 뭐지?
킹크랩?
랍스타.
킹크랩 랍스타?
스포티앤리치가 또 이렇게 많아.
스포티앤리치 어딨어요? 여긴가? 아, 여기다. 스포티앤리치가 여기 지금 셋업도 있고 안에 다 기모된 버전으로 있기 때문에 지금 구입하기 딱 좋은 아이템들인 것 같아요. 어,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L, 와, L 사이즈인데 약간 크롭, 살짝 크롭이고 내가 스포티앤리치는 입어봐서 알아. 되게 몇 년 입을 수 있어.
와, 이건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칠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원래 삼십육만 이천 원인데 지금은 십만 구천 원.
와, 진짜 싸.
일상에서 이렇게 동네에서 입을 수 있는 거.
어. 그니까. 어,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어, 너무 예쁘죠?
럭셔리 운동복이라고.
그니까.
칠십 퍼센트 해갖고 삼십만 원인데 구만 원.
대박.
구만 원.
구만 원. 네.
대박.
이런 맨투맨은 그러니까 구만 원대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예쁘네, 너무 예쁘네. 나 오늘 너무 코디하기 좋게 입고 왔네. 그지?
솔직히 예쁜 옷도 많지만 이렇게 이런 거 필요하잖아요. 아는 동생이 언니 커피 한잔 하고 하려고 나갔을 때.
사이즈도 많고 하니까 지금 당장 오셔서 셋업을 딱 구입하시면 완전 득템? 스포티앤리치가 아이템들이 꽤 많아. 이거 한 벌만 건져가도 진짜
아니, 이 행거 하나가 다 스포티앤리치야.
어, 어 여기 다 스포티앤리치야. 그리고 이제 컬러도 이렇게 기본 컬러들 있잖아.
솔직히 근데 여기서 언니 이렇게 색깔별 하나씩 다 뽑아가지고 사가고 싶어.
어, 어, 어. 디자인이 좀 세고 이런 거는 어쩌다 입는 거지만 어, 뭐야?
좋은 스타일이야.
어.
어떻게 저렇게 안 올리지?
아니 얘네 브랜드는 맨날 입게 되는 그런 브랜드야.
아니 그니까 그러니까 남자친구 하나 데려와가지고 <laughs>
어,
아니, 이런
색깔별 하나씩 쓱
어,
거, 아니,
빼가.
맞아, 맞아.
이런 그냥 긴팔티 같은 거 솔직히 이거 정가 주고 살려면은 엄청 많이 비싸잖아.
어, 맞아.
그니까
어, 이거다. 색깔이 있는 게 이쁘, 귀엽긴 해. 아, 이거 진짜 그냥, 그냥 맨날 집에, 집 앞에 나갈 때 계속 잡게 돼.
이렇게 있으면
와, 근데 이거 지금 가격대들이 다 어떻게 되지?
이런 거 다 구만 원, 십만 원 언더네요. 구만 원.
와, 웬만하면 지금 십만 원 언더야, 다.
구만 원이고, 이것도 팔만 팔천 원. 근데 이 안에를 보면은 이렇게 다 자체 기모가 되어 있어요.
와.
인위적으로 긁어낸 기모가 아니라 이 실 자체 내에서 기모로 된 실로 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 그런 게 안 날려. 털 같은 게 안 열, 안 날리고 굉장히 소프트해. 내가 입어봐서 알아.
건조기 돌려도 건조기가 깨끗한 건조기 안에 필터가 깨끗하다는 얘기잖아.
어, 예, 깨끗해요. 네, 달라요, 달라. 이런 요즘에 유행하는 그런 반집업, 이런 반집업이 진짜 활용도가 일반 그 라운드 맨투맨보다 훨씬 좋아요. 폴라를 입어도 되고 셔츠를 이너로 입어도 되고 이것도 이렇게 넥을 내려서 입어도 되고 이걸 올려서 입어도 되고 그래서 멋스러워 확실히. 그래서 요번 시즌은 기본 라운드 맨투맨보다 하나를 구입한다 이러면 이 반집업 꼭 구매해야 될 아이템이야. 가격대가 칠십 퍼센트 해가지고 삼십육만 오천 원인데 십일만 원이야.
아.
그리고 여기 뭐 좋은 게 뭔지 알아? 포켓이 있어.
이런 맨투맨들, 와, 이거 구만 원에 요새 팔만 팔천 원이야?
팔만 팔천 원이.
무난한 맨투맨 하나 있으면 솔직히 주구장창 입잖아. 소재도 좋은 건데.
이 디자인은 정말 지금 딱 구입을 해야 되는 디자인 같아. 앞에가 그냥 프린트가 아니라 이게 뽀글뽀글뽀글 따뜻한 느낌으로 그 레터링 그 자수 해놓은 것도 그렇고 안에도 기모에다가 딱 제일 무난한 라이트 멜란이잖아. 너무 좋죠? 촉감. 포근하고.
사이즈 뭐였어?
근데 이게 레드라서 되게 얼굴 화사해 보인다? 코트 이너로도 입을 수 있는 정도 되는 거죠. 어. 나는 이거 한 그래도 내가 봤을 때는 한 십, 십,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사이.
커피 내기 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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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내기 하자.
나는 구만 원.
난 십일만 원?
나는 그러면은 십만 오천 원. 왜?
뭐야?
금액이 얼마였어?
뭐야?
어머!
야,
헉,
말도 안 돼.
뭐야 이거?
뭐야 진짜? 어, 대박이다 진짜.
야 잠깐만, 잘못 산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삼, 삼십오만 칠천 원짜리가 팔십오 퍼센트 해갖고 오만 사천 원이래.
왜 얼만데?
아, 나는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잘못. 와, 이거, 와, 진짜 싸다.
너무 예뻐. 아, 그냥 아주 유니크한 거 아니어도 여기는 스포츠 앤 리치만 건져가도 다른 데서 이렇게 싼, 싸게는 살 수 없을 것 같아.
필수야, 필수.
아니, 나는 약간 세일을 파격적으로 한다고 해가지고 세일을 파격적으로 하면 상품이 별 볼일 없을 것 같다는 약간 의심스러운 마음으로 왔는데 이렇게 옷들도 너무 실용적인 옷들도 많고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아주 아주 만족, 만족합니다. 이거 기모예요?
그럼 한 번 더 입어봐.
이건 구만 천 원이야.
아니, 여기는 좀 다 입어봐야 돼.
귀여워. 상콤상콤하다. 상콤상콤해. 응. 내가 입었을 때랑 느낌이 많이 다르다.
아니, 아까 그 저 아우터 십오만 오천 원인데
<laughs> 아, 진짜 완전.
제가 걸어놓으러 갔는데 이거는 십팔만 구천 원인데 저, 저 아우터가 십오만.
어, 저. <laughs> 어, 진짜 대박이다.
어?
오, 너, 너무 어울린다.
어울려. 야, 어울려.
캐피탈 같아, 캐피탈.
야, 어울려.
자기야. 진짜 어울리네요.
야, 응, 신기하네.
의외다, 그쵸?
우와, 야, 입어봐야겠다.
근데 이상하게 꽃이 어울리더라고, 이 사람이. 패딩 브랜드는 이렇게, 이렇게 이 브랜드예요. 가격이 보니까 구십이만 사천 원이었는데 팔십 퍼센트 해가지고 십팔만 오천 원이에요.
대박.
와, 진짜다, 이거 진짜.
이거 근데 다운 같은데?
다운 맞는 것 같아.
그쵸?
어, 다운 맞아.
와, 가격 너무 좋은데. 선플라워 코트. 선플라워의 모지 코트, 맥시 코트인데 예뻐요? 어, 어, 괜찮다. 이쁘다. 어, 이 부츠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이거 그냥 입고 왔네, 집에서.
<laughs>
이쁘네. 이뻐, 이뻐. 이제 퍼의 계절이 돌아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초코 브라운 퍼를 한번 입어볼게요. 와, 따뜻해. 이렇게 속에는 이너는 가볍게 입고 겉에는 이렇게 퍼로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기장감이 조금 짧아서 캐주얼해 보이기는 하는데 기장감이 조금 긴 게 좋긴 한데 어떤 것 같아요?
언니 그때 이게 잘 어울려.
아, 진짜?
어.
십오만 육천 원. 육십 퍼센트. 십오만 육천 원. 여기도 스포티니츠가 여기도 있었어.
어, 이거 이쁘다.
어. 있는 거 어때요? 요즘에 이렇게 눈 보이는 약간 컬러가 살짝 있는 그런 선글라스가 되게 쓰고 싶더라고요. 어떤 것 같은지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어. 와, 이거 사십오만 구천 원인데 팔십 퍼센트 해가지고 지금 구만 천팔백 원이래. 혹하네. 혹해. 어, 모자 내가 약간 집에 볼캡이 브라운이 없거든.
어. 음.
내가 옷은 또 브라운이 좀 있어. 그래서 좀 약간 깔맞춤으로 코디할 때 가격은 이만 사천 원.
또 왔어.
아, 귀여워.
언니 근데 여기 오길 잘했죠. 내가 내가 찾은 거야.
그러니까 너무 보, 그러니까 딱 보내주시자마자 여기 뭐야?
<laughs> 응. 응.
꼭 가보고 싶다.
나 진, 나 오늘 진짜 안 살라 그랬거든.
득템하셨잖아요.
음. 진짜.
와, 여기 확실히 로데오는 로데오예요.
응.
사람이 진짜 많네요.
사람도 너무 많고 진짜.
세일을 많이 해서 사실 물건들이 좀 별로 어, 별로일 줄 알았죠.
응, 너무. 나도 별로일 줄 알았는데 어, 의외로 너무 많고. 내 컨디션만 더 좋았으면 더 많이 봤을 텐데.
어, 되게 다양해, 스타일이.
어, 맞아 맞아.
브랜드도 되게 많고. 그쵸?
음, 시간만 더 있고 컨디션만 더 좋았으면 더 파헤쳐보고 싶었다.
어, 어, 어. 음, 음. 여러분들도 시간 내서 한번 오시면은 정말 맨투맨 하나라도 진짜 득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득템하세요. 오늘 여기까지.
안 살라 그랬는데 또 샀어. 안녕.
안녕.
뭐야, 이거 진짜 살아있는 거야?